여호수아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키워드는 기브온 화친 요청, 지혜로운 것, 동행하는 삶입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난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이 여리고와 아이성을 점령하자 가나안 사람들은 힘을 합쳐 맞서 싸우려고 했습니다. 흔히 성경에서 말하는 가나안은 한 나라가 아니라 여러 민족으로 이루어진 그 땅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그 지역을 가나안이라고 불렀고 거기에는 여러 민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지역은 일 절에 보듯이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 그리고 레바논 앞 대해 연안까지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던 족속들은 헷, 아모리, 가나안, 브리스, 히위, 여부스입니다. 대표적인 족속으로 보통 일곱 족속이 나오는데 여기는 기르가스 족속이 빠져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가나안 지역의 모든 족속이 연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통은 가나안 사람들이 인접한 지역과 동맹을 맺었었는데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 전체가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이스라엘이 큰 위기감을 느끼게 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공공의 적이 된 이스라엘로 인해 가나안은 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두려웠지만 가만히 있으면서 전멸당할 수도 없었습니다. 한편 그들의 마음이 그렇게 된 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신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하여 결국 스스로 멸망의 길을 가도록 하신 것입니다. 한편 기브온 주민은 가나안 족속들과 다른 대응을 했습니다. 참고로 기브온은 히위 족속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기브온 주민들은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이스라엘과 화친을 하고자 했습니다. 그들은 사신의 모양으로 꾸미고 이스라엘을 찾아갑니다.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갔습니다. 그들이 멀리서 온 사람들인 것처럼 치장한 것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이 있는 길갈 진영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화친을 청했습니다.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그들은 가나안이 정복의 대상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곳 사람이 아닌 것처럼 꾸며서 이스라엘이 행하는 정복전쟁을 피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을 의심했습니다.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그들은 준비된 대답을 이어갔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여호수아가 되묻습니다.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여호수아에게는 이 문제는 꽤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신명기 이십 장 십 절 이하를 보면 그들의 정복 대상은 가나안 땅이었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 화친을 시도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들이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는 이스라엘의 태도를 결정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어디까지 이스라엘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도 그들이 접근하는 내용을 보면 꽤나 이스라엘에 대해 잘 알고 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먼 곳 사람으로 꾸미고 또 자신들을 낮춰 종으로 부르며 화친을 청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는데 하나님에 대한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일을 들었고 요단 동쪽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하신 모든 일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요단 서쪽에서의 일을 분명 알고 있었을 것 같은데 그것들에 대해서는 감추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런저런 소식을 듣고 장로들과 주민들이 뜻을 정하고 화친 조약을 맺으러 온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멀리서 온 것처럼 꾸민 것들을 보였습니다. 곰팡이 핀 떡, 낡은 가죽 부대, 낡은 옷과 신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말을 듣고 그들의 것들을 보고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 철석같이 믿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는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린다는 조약을 맺었고 회중족장들은 맹세를 했습니다. 기브온의 전략은 성공적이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슬기로웠습니다. 여호수아서에서의 언급도 긍정적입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보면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 모든 가나안 사람들은 마음이 완악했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기브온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말하면 그들은 지혜롭게 처신했습니다. 그들은 비록 속임수를 쓰긴 했지만 하나님이 하신 일을 듣고 두려워했고 다른 족속들은 힘을 합쳐 저항하고 싸우려 했으나 기브온 사람들은 화친 조약을 맺으려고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잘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가까이는 라합을 생각나게 합니다. 그리고 멀게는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불의한 청지기를 생각나게 합니다. 불의한 청지기는 불의한 세상에 살면서 모은 재물을 지혜롭게 사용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가 행한 일들은 칭찬받을 것이 못되지만 단 한 가지, 그가 마지막 때를 위해 대비한 일은 지혜로웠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의 행위가 그렇습니다. 속임수를 쓴 일에 대해서는 잘했다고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화친을 청한 것은 잘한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을 낮추고 나아왔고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받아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속은 것이지만 하나님은 속으신 것이 아니라 받아주신 것입니다. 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섣부른 판단을 했습니다. 그들은 갑작스런 기브온 사람들의 제안에 대해 하나님께 묻지 않았고 그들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했습니다. 그것은 사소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녁 메뉴를 무엇으로 정할까 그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니었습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과 관련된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묻지 않았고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로 물었다면 지혜롭게 했을 것이나 그들은 그렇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인 이유는 하나님께 주권을 맡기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주권을 맡기는 일은 우상이나 사람에게 맡기는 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들에게는 우리 인생의 주권을 맡길 필요도 없고 맡겨서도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인생을 맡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진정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잘 되길 바라시며 참으로 잘 되도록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주권을 맡기는 일은 게으르거나 무책임하거나 점치는 듯 하는 것과 다릅니다. 하나님께 주권을 맡기는 일은 우리에게 주신 자유와 능력으로 책임지고 살아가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기도하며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주권적인 개입으로도 이루어지지만 일반적인 주권의 시행은 말씀의 선포로 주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주권을 따른다는 것은 하나님이 드러내어 알려주신 말씀을 읽고 새기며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며 성령님께서 그 뜻을 깨닫게 해주시기를 구하고 보살핌을 받기를 기도하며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적극적인 순종의 태도가 있고 하나님께 진정으로 맡기는 마음과 행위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나라 백성들을 말씀으로 통치하시고 순종하는 백성들을 이끄십니다. 종종 그 일들은 즉각적으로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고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는 일에 시간과 경험이 필요하고 순종하는 일에 있어서도 시행착오가 있기도 합니다. 그와 같은 시간들을 가리켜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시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것이 진정 지혜로운 것임을 믿습니다. 주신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들을 깨닫고 받아들이는 마음을 주시고 순종하며 하나님 역사를 경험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고 베푸실 은혜를 바라며 누리며 나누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